오늘 핍박의 시대 교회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그 여섯째 나팔이 불리고 일곱째 나팔이 불리기 전에 어제부터 읽었었던 그리고 오늘까지 읽게 된 십일 장까지는 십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삽입 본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요한이 강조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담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 삽입 본문으로 성전, 성전을, 성전과 또 증인, 주 증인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특별히 지난 본문 십 장에서는 두루마리를 먹은 요한을 통해서 예언자적 사명을 감당하라는 메시지를 받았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십일 장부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내용을, 이 구성을 보면 일 절에서 이 절은 성전을 측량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것은 분명 교회 사명을 이야기하는 측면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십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삽입 문장의 그 주제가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텐데, 이 주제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세상 가운데 진행되는 동안에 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사명을 이야기하는 측면에서 생각하면 오늘 두 증인은 이제 요한이 받은 그 복음을 증거하는 예언자적 사명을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야기들로 먼저 들어가 보면 본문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에서 성전 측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우리 다 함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보면 하늘의 음성이 요한에게 들려지고 있죠. 그래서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면서 그 갈대로 성전을 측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을 측량하라는 말씀은 무슨 내용일까요? 요한이 계시록을 쓸 때는 이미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쪽 벽만 남은 상황이었었는데 분명히 요한은 이 성전을 측량하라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제 건물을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겠죠.
예루살렘의 성전을 말하고 있지 않다라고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측량하라는 곳, 성전, 제단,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는 말이 단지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요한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치 에스겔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이야기하고 스가랴 이 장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성전 측량에 대한 그 의미를 담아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이해했을 것입니다. 특별히 에스겔에서 이제 천사가 손에 측량하는 그 장대를 가지고 성전을 측량하는 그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성전을 재건하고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와 죄 오염으로부터 보호하려는 차원에서 이제 측량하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 측량하는 도구인 그 갈대는 건물을 세기, 세우기 위해 측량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였던 그 성전들을 이제 건물들을 하나씩 이렇게 세고 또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이게 세웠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이 성전이 말하고 있는 것, 측량하라고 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 된 우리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측량함을 통해서 그들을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그 측량하지 못하는 영역이 설명되고 있죠. 이 절에 보면 측량하지 않는 영역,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이제 이방인의 뜰과 같은 성전의 그 바깥 마당을 이야기하면서 그 바깥 마당은 이제 측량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내버려 두라고 이야기하시죠. 이 내버려 두다라는 표현 말고 다른 표현으로도 무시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 영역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 그 외에 있는 그 이방인들의 영역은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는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합니까? 짓밟고 더럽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기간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십, 예, 마흔두 달 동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서 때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어려움에 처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늘 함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함께 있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계시냐면 마흔두 달 동안, 이것은 이제 사십이 개월 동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날수로 표현하면 천이백육십 일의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이 기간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구약의 다니엘서 칠 장 이십오 절과 십이 장 칠 절에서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큰 환난을 당하는 상징적인 시간들을 표현하는 내용들을 담아서 기간을 정한 것이 삼 년 반이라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을 통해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사십이 개월이라고 했잖아요. 그 사십이 개월이 천이백육십 일이면서 동시에 삼 년 몇 개월입니까? 삼 년 반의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 백성들은 이방인들에 의해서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것이 계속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완전히 계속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그 완전한 의미를 상징하는 그 칠 년이라는 칠의 그 개념의 그 반토막인 불완전한 그 시간들을 한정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전 바깥의 사람들, 이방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환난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순결해지고 거룩해지는 사-, 삶을 더 살아가는 가운데 결국 하나님의 때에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질 것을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교회 공동체가 이 세상 가운데 받아야 될 핍박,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가 늘 그들과 함께 계시며 그들을 완전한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큰 그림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절부터 그래서 그 교회 공동체를, 공동체를 대표하는 두 증인이 등장하는 것을 보죠. 그래서 그 두 증인에 대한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 다 함께 본문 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아멘. 이 두 증인은 누구일까요? 이제 특정한 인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겠죠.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이것은 이 두 증인은 교회 공동체가 증인 공동체로서 사명을 감당할 만, 감당하는 그, 그 증인들의 대표, 대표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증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굵은 베옷을 입고 그 회개하는 모습들을 나타낼 때 보통 굵은 베옷을 입고 나타나는데, 그들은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가지고 회개하며 회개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 증인들이 누구인지를 이렇게 묘사해주고 있는데, 거기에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구약의 이제 스가랴 사 장에서 가져온 이미지로 그 상징적인 의미를 나타낸 것인데, 그 스가랴가, 스가랴가 이제 스가랴 사 장에서 보면 촛대 양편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를, 감람나무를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촛대, 그 스가랴가 그 촛대를 본 것을 이제 요한은 이 시편, 아니 요한계시록에서 교회로 비유해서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이 교회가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의 사명을 받았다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촛대라고 한 것은 칭찬받은 아, 이제 두 교회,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감람나무가 있죠. 이것은 올리브 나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스가랴 사 장 십사 절에 두 감람나무를, 감람나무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섬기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거룩히 구별한 그 두 사람을 이야기한다고 말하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실질적으로 무너진 성전을 재건했던 스룹바벨 총독과 여호수아 제사장을 나타낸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감람나무의 이미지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왕 같은 제사장 공동체로서 서 있음을 나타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인들이, 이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그것을 감당해 나가고 있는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오 절에서 그 육 절 말씀에 보면 그 두 증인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자로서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마치 모세와 엘리야를 연상시키는 모습들을 본문에서 이제 나타내주고 있죠. 이처럼 교회는 엘리야와 모세 같은 선지자적 사명을 이 땅 가운데 띠며 증인된 사역들을 감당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둘이라는 그 증인들은 결국 구약에서 이제 증언의 그 법적 유효성을 확보하기 위한 최소한의 수로서 교회 공동체로서 그들의 증인된 사역들을 감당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본문 칠 절에서는 두 증인이 증언을, 증언을 마칠 때쯤에 이제 세상의 세력을 대표하는 아비소스가, 아비소스에서 올라온 짐승을 이야기하죠. 결국 그 짐승이 교회를 죽이려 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짐승들은 이제 요한계시록 이후에 십삼 장에 자세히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이 짐승의 정체는 어떠한 역할을 하냐면 이제 구체적으로 밝혀지고 있지는 않지만 말씀의 그 증언 사역을 막는 악한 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두 증인이 증언을 마칠 때쯤에 짐승들이 그 증언한 자들의 입을 막도록 사람을 부추기고 전쟁을 일으켜서 두 증인들을 죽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짐승들은 그 두 증인들을 이제 죽일 뿐만 아니라 시체를 두고 큰 성길에 버려지고 넓은 거리에서 공개적인 모욕을 당해, 당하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두 증인들은 시체가 버려진 그 큰 성을 이제 영적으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것은 어떤 곳입니까? 소돔 같고 에돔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돔은 잘 알고 계시다시피 어떤 곳입니까? 도덕적으로 가장 타락한 곳이죠. 그리고 애굽은 인간 문명이 최고로 발달했던 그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증인들이 순교한 장소가 세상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고 타락한 도시의 그 가운데 증언을 하다가 그 증언을 거부하는 자들에 의해 결국 죽임을 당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일 세기에 로마 제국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장소였다는 것을 연상케 하죠. 또한 이러한 그 증인들이 결국은 예수님을 그 증언함으로 인해서 죽은 그 사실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팔 절의 하반절에 보면 이 세상의 타락한 장소에서 죽으셨던 예수님을 상기시키게 하죠. 결국 증인들이 사역들을 감당하고 주님의 말씀하신 사역들을 전하다가 그 순교당한 그 자리가 결국 예수님이 걸어갔던 그 자리들이었음을 기억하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 증인들은 주님의 사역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악한 세력들에 의해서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되겠죠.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맡긴 사명들을 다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그 증인들이 주님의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증언하는 그 입이 다 마치기까지 기다려주시고 순교를 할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 그 사역은 결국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사역으로 인해서 핍박을 받는 그 자리가 예수님이 걸어갔었던 자리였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과 예수님이 그 길을 따라 죽은 그 두 주인들의 증인들의 그 시체가 사흘 반 동안 무덤에서 장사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죽, 죽어서까지도 그 무덤 가운데 제대로 안치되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의해서 수치와 모욕을 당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아멘. 그 두 증인, 두 증인들 있죠. 교회의 신실한 말씀 사역을 했던 자들이 그들을 괴롭혔다는 거예요. 완악한 양심을 괴롭혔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들은 그들을, 그들을 죽은 자리에 내몰았고 그것을 기뻐하며 즐거워했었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승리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의 승리의 시간은 얼마의 시간이었습니까? 그 순교자들이 죽은 후에 삼 일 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말씀을 그 증인된 사람들은 핍박을 받으면서 예수님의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기간이 어떻게 됐죠? 불완전한 시간이었지만 삼 년 반이라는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일시적으로 승리를 거뒀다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그들에게 전해야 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은 전해졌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이루어야 할 뜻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이루어갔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죠. 그리고 그 최종적인 승리는 본문 십일 절에 이르러서야 나타나게 됩니다. 그 두 증인이 죽은 지 삼 일 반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죠? 하나님의 생기가 죽은 시체에 들어가 살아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이것은 에스겔 삼십칠 장에 등장하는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 다시 살아나는 이미지를 상기시키는 것이죠. 그들은 하늘로 이끌어가기 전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첫 부활의 열매가 되셨던 것처럼 생기를 얻어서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늘로 올려졌다라고 말하며 오늘 그 가운데 성읍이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는 일이 있고 성읍의 백성들 칠천 명, 그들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이 땅의 악인들에게 본격적인 최후의 심판이 시작되었음을 보여주는 인원을 말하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결국 주님이 오시는 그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될 때에 하나님의 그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이 오늘 교회에게 이 사명, 핍박 가운데 사명을 감당해야 될 그런 비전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부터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핍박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증인된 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제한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증인된 삶을 통해서 때로는 그 사탄의 그 세력들이 승리했다라고 볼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졌음을 확인하게 될 것이고 악한 세력들, 하나님을 믿지 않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말씀이 옳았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그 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드시며 고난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